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편집하는여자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애프터이펙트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기존에 약간 심플한 네온사인 인트로가 아니라 이번에는 조금 더 모던하면서 세련된 여러 갈래의 선이 나오면서 글자를 만들어가는 이런 네온사인 인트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완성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자, 요 효과 만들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애프터이펙트 키시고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죠.
먼저 composition을 만들게요. 상단에 composition의 New Composition. 자, composition의 이름은 네온이라고 짓겠습니다. 1920에 1080에 29.97 30프레임으로 지정하고요. Duration은 넉넉하게 5초 정도로 주도록 할게요. 글자를 쓰겠습니다. 상단에 Type Tool 클릭, 화면에 클릭해서 쓰고 싶은 글자 아무거나 써주세요. 이 글자에 자간을 조금 조절해 주시고 폰트 원하시는 거 골라줍니다. 크기도 좀 키워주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글자 사이가 달라붙지 않아야 돼요. 지금은 우연찮게 다 떨어져 있지만 만약에 혹시라도 자간 조절을 함에 있어서 여기가 이렇게 붙어 있다, 이런 것들은 띄워주셔야 돼요. 근데 스페이스바로 띄우면은 공란이 너무 커지니까 더블 클릭해서 이 부분 콕 찍어준 다음에 자, 이쪽에 하나의 자간만 조절하는 게 있어요. 자, 요걸로 조금 이렇게 이렇게 띄워줍니다. 그래서 너무 들러붙지 않도록 적당히 공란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되셨으면 이제 Fix 눌러주시고요. 자, 먼저 이거를 shape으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해당 텍스트 선택, 마우스 클릭, Create에서 Create Shape from Text를 선택을 해서 얘를 shape으로 변환해 주고요. 자, 얘는 자동으로 눈이 꺼져 있죠? 자, 해당 shape 선택하고 상단에 이 조절하는 부분에 가서 Fill을 클릭해서 색은 없애주고요. Stroke 클릭해서 원하시는 색깔 아무거나 설정해 주시고 OK 눌러줍니다. 두께는 너무 두껍지 않을 정도로 적당히 넣어주세요. 저는 한 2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글자가 그려지는 것부터 넣어주죠. 해당 shape을 열어서 나오는 콘텐츠 옆에 Add의 요 재생 버튼 같은 거 클릭, Trim Path 선택합니다. 자, 이 Trim Path를 열어서 이 Start와 End 중에서 End가 0에서 100으로 갈수록 그려지니까 indicator를 0초에 놔두시고 End를 0으로 만들어주고 스탑워치, Alt Shift J 1점 엔터 눌러서 1초 뒤로 이동해서 여기에는 100 넣어줍니다. 그러면 shape이 이제 이렇게 이제 그려지게 되는데요. 자, 그리고 몇 초 있다가 이제 사라져야 되겠죠? 그 term은 전 1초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Alt Shift J 2점 엔터 눌러서 2초로 이동해서요. 여기에서는 이제 스타트의 모션을 줄 거예요. 스타트가 0에서 100으로 갈수록 사라지거든요. 스타트가 0인 상태로 스탑워치 2초에 찍어주시고요. 1초 뒤로 이동하겠습니다.
Alt Shift J 플러스 1점 엔터. 그래서 여기에는 스타트의 값을 100으로 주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고 rewind 돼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사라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죠. 자, 모션이 딱딱하기 때문에 키프레임에 좀 텐션을 주겠습니다. 이 키프레임 쫙 선택, 단축키 F9 눌러서 Bezier로 다 바꿔주시고요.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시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두 개 언덕이 보이실 건데요. 이 언덕으로 안 보이신다면 이쪽에 이 눈깔 옆에 있는 목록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서 스피드로 바꿔주시면 언덕 모양의 그래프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여기 밑을 싹 긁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핸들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쪽에서 요 왼쪽 핸들 있죠? 이 언덕의 왼쪽 부분 핸들 요 부분, 이 언덕의 왼쪽 부분 핸들을 쫙 좀 이 정도 당겨주시고 오른쪽 핸들 있죠? 오른쪽 핸들 같이 움직입니다. 쫙 움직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그래프가 바뀔 거예요. 이 뜻은 이게 이제 시간, 여기가 이제 속도니까 천천히 빠르게 올라갔다가 점점 느리게 이제 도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모션이 아까랑은 다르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게 돼서 이렇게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속도는 여러분들이 좀 조절하시면 돼요. 저는 조금 빠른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쫙 선택하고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서 밑에 다시 싹 긁어준 다음에 여기를 조금만 이렇게 완만하게 하겠습니다. 너무 속도감이 나는 것 같아서 요 정도로 하고, 그래서 저는 요 정도로 한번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해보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모션 줄 거는 이 offset이에요. 이 offset이라는 건 이 그려지는 부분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굵기를 키워볼게요. 예, 이렇게 시작되는 지점이에요. 이 offset을 움직이면 시작되는 지점이 이렇게 이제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offset 모션을 안 주면 고정된 위치에서 시작해서 고정된 위치로 사라지지만 offset의 모션을 좀 줘볼게요. 인디케이터 0초로 이동하고 offset의 스탑워치 클릭, Shift 누르면서 이동해서 가장 마지막 키프레임으로 이동해서 여기에는 180도 이렇게 줘볼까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그려지는 느낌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예, 아까처럼 고정형으로 되는 게 아니라 그려지는 그 시작점이 움직이면서 조금 더 드로잉 되는 느낌이 사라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텐션을 주기 위해서 키프레임 쫙 선택, 단축키 F9로 Bezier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통의 이 곡선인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끝날 수 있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제 복사를 할 건데 문제는 완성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복사본이 안에 하나씩 이렇게 쌓아 들어가져 있잖아요. 그래서 복사할 때마다 사이즈를 줄여줘야 되는데 그러기가 귀찮으니까 저희는 이 shape의 offset이라는 기능을 이용을 할 겁니다. Offset을 먼저 추가하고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shape 선택, 화살표를 열어서 나오는 컨텐츠 옆에 요 Add 옆에 재생 버튼 클릭, Offset Path를 선택합니다. 자, 근데 Offset Path를 추가하니까 이 모양이 좀 일그러진 거 보이시죠? 지금 Trim Path가 먼저 적용된 게 복사 준비가 되었기 때문이라서 이 Offset Path를 Trim Path보다 먼저 발동할 수 있도록 올려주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Amount가 10이기 때문에 내가 쓴 글자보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10픽셀 정도 밖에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걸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로 줄인다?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내가 원하는 만큼 복사해서 켜켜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은 안쪽으로 글자가 여러 선이 이제 생길 수 있게 만들어지는 거라서, 일단은 얘를 기본값인 0으로 두시면 내가 원래 글자 썼던 대로 딱 위치를 하게 되고, 이제 얘를 내가 복사하고 싶은 만큼 복사합니다. 저는 완성 영상에서 한 5개 정도 나왔으니까 4개만 복사하면 될 것 같아요. 선택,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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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눌러서 4개 만들어주시고, 두 번째 거 열어서 나오는 컨텐츠의 Offset Path를 마이너스 2 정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면 티가 잘 안 나니까 마이너스 3으로 하죠. 자, 세 번째 거 열어서 나오는 컨텐츠의 Offset Path는 요거의 2배, 마이너스 6. 자, 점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 번째 거 선택 열어서 Offset Path 마이너스 9. 자, 마지막 열어서 나오는 컨텐츠의 Offset Path는 마이너스 12. 이런 식으로 조금씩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해주면 이렇게 글자가 여러 선이 그려지는 이제 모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얘네들을 전부 좀 접어보도록 해보죠. 저는 생각해보니까 이 두께가 2픽셀인 게 너무 두꺼워서 얘네들을 컨트롤 누르면서 클릭하면 이렇게 전부 선택이 되는데 얘를 1픽셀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깔을 바꿔줄게요. 얘는 노란색이니까 얘는 두 번째 거는 보라색 같은 걸로 좀 바꿔주고, 세 번째 거는 주황색 같은 걸로 좀 바꿔주고요. 네 번째 얘는 좀 하늘색 같은 거 이렇게, 마지막 얘는 흰 색깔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다 같은 위치에서 시작하니까 마구잡이로 그려지는 느낌이 없잖아요. 컨트롤을 누르면서 복수 선택하신 다음에 단축키 U 누르면 여기 이렇게 offset의 모션을 준 게 또 똑같이 복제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 offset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작점을 얘기한다 그랬죠? 시작점을 점점 다르게 이제 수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인디케이터 맨 앞으로 이동해서 얘는 냅두고 두 번째 거 offset 글자를 클릭하면 키프레임 전부 선택이 되거든요.
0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한 요쯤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세 번째 거 offset 선택해서 49보다 좀 다른 값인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네 번째 거 offset 선택, 얘는 한 요 정도 좀 크게 줄까요? 요 정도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얘 offset 선택, 얘는 조금 더 이 정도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그러면은 전부 시작 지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려지는 느낌도 이렇게 이제 달라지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사라지는 것도 이제 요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수정이 되셨으면 이제 얘네들을 하나로 합치겠습니다. 자, 얘네들 전부 닫아주고요. 자, Shift 누르면서 처음 거 클릭, 맨 마지막 거 클릭, 복수 선택, 레이어에 Pre-compose 눌러서 하나로 합쳐주고요. Glow 효과 하나 넣어줄게요. Effect preset 패널에서 돋보기 검색창에 GLOW glow라고 검색하면 Stylize 쪽에 glow 있을 거고요. 자, 얘를 합친 거에다가 drag drop. 그러면 이렇게 발광을 하죠. 자, radius를 올리면 이렇게 발광하는 반경이 조금 올라가고요. Intensity를 조절하면 밝기가 조절이 되는데, 자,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컬러로 네온 사인이 발광을 하게끔 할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컬러 A, 컬러 B입니다. 이 컬러 A는 저희 요 분홍 색깔로 한번 해볼 거고요. B는 보라색 계통으로 한번 해보죠. Glow 컬러가 있죠? 이 발광색을 원본색이 아니라 A and B 컬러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glow가 이 색깔로 이제 발광을 해요. 근데 잘 티가 안 나니까 여기에 intensity를 좀 올려주시면 이렇게 좀 내가 원하는 색으로 이렇게 좀 glow가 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radius도 적당히 조절해서 이런 식으로 좀 네온 사인이 붉은 계통을 좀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여기서 좀 더 빛을 많이 내고 싶다면 threshold의 양을 줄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좀 많이 좀 세지게 됩니다. 꼭 분홍색에서 보라색이 아니라 무슨 노란색에서 보라색 하셔도 돼요. 컬러 fuzz의 값을 움직이면 어느 색을 조금 더 표현할 건지 이렇게 또 내가 원하는 색을 좀 위주로 이렇게 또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아까 분홍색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좀 보랏빛의 네온 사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경만 만들어주고 마무리할게요. 레이어의 New에 Solid 눌러서 자, 검정 색깔의 solid로 배경 하나 만들어주고요. 글자 밑으로 깔아주고 이 solid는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해서 이제 그리드 눈꽃 만들어줄 거예요. Effect 검색창에 GRID grid 검색해서 나오는 이 그리드 효과를 복사본 solid에다가 넣어주면 이렇게 그리드 생기는 거 보이시죠? Border, 즉 굵기는 가늘게 만들어주시고 Size From을 Width and Height slider로 놓으면 정비율의 그리드 그리기가 편해요. 그래서 요걸로 요렇게 이제 조절하는 거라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그리드의 비율로 적정 만들어 주시고, 자, 요거 하나 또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해서 이거는 그리드 효과 지운 다음에 vignetting 효과 만들 거예요. 마스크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선택된 채로 이 도형 툴을 꾹 눌러서 나오는 원형 툴 선택, 원형 툴을 더블 클릭 하면은 쫙 씌인 거 보이시죠? 자, 마스크 들어간 거 확인됐고요. 마스크 방향을 반대로 돌린 후에 화살표를 열어서 나오는 페더 값을 마구 올려서 주변을 뭉개줍니다. 여기 포인트를 하나씩 이렇게 움직이면 안에 조금 더 먹히게 할 수 있고요. 자, 이 핏로 놓을게요. 이렇게 좀 더 먹히게 할 수 있고, 그리드 담당했던 이 친구는 T를 눌러서 opacity를 좀 조절해서 자연스럽게 그리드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이제 그려지면서 이렇게 사라지는 이제 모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조금 더 입체감을 내고 싶다면 이 글자 모음집에다가 DROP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이 perspective의 drop shadow 효과를 글자 모아놓은 거에다가 드래그 drop해서 넣어줄게요. 자, 인디케이터를 좀 앞쪽으로 갖다 놓고요. Drop shadow 넣은 걸 좀 보시면 여기 distance의 값을 조절할 때마다 여기 그림자가 여기쯤에 보시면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글자가 발생될 때 이렇게 그림자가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그림자가 깔리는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잘 안 보이시면 opacity를 좀 올려주시면 되고, 그 softness는 낮추면 낮출수록 이 윤곽이 잘 보이니까 적당량 넣어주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번 넣었는데 잘 안 보이면은 선택 마찬가지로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해서 두 개의 그림자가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림자가 좀 더 잘 보이죠? 그림자를 안 넣으면 depth감이 없는 느낌인데 그림자를 추가함으로써 조금 한층 띄어져 있는 느낌이 나면서 이제 마무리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태까지 한 걸 봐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면서 싹 이렇게 없어지는 라인 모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나중에 조금 더 재밌는 효과를 들고 와보도록 할게요. 안녕.